아침 새소리가 들리는 고사리 밭에 왔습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은데 참 안타깝게도 예약 어, 고사리 체험할 일곱 분이 날씨 관계로 취소되었습니다. 뭐 오늘 오셨으면 이렇게 좋은 고사리 밭에서 고사리 체험을 할 수 있었을 텐데요. 정말 안타깝습니다. 또 이 고사리를 오늘 제가 좀 어, 갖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음, 앞으로 이제 고사리 체험하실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셔 가지고 그 체험비를 미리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야 제가 또 계획했던 그런 것들에 그 뭐랄까 갑자기 이렇게 취소가 되면 저한테는 조금 타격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어 그런 점을 유념해 주시고요. 여기는 어디냐면 경남 하동군 고전면 고하길 이입니다. 그리고 제 연락처는 공일공 오공오일 오삼일육입니다. 많은 분들이 댓글로서 뭐 어디가 위치가 어디냐고 또 연락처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예, 제가 음성으로 남겨 놓았으니까 이곳으로 연락 주시고요. 저희 뭐 고사리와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고사리 대가 토실토실하게 실합니다. 정말 이게 지금 풀이었기 때문에 고사리만 딱 보이거든요. 그래서 참 꺾기도 너무 좋고 체험하시면 아마 보람을 느낄 겁니다. 아, 이런 고사리 밭도 있구나. 제가 또 실제로 고사리를 어 집에 가, 가져가 가지고 삶고 말려서 또 소비자에게 판매하면 우리 고사리 너무 맛있다고 작년에 먹었던 분들이 또 주문도 많이 하거든요. 예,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내 먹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대충은 안 하거든요. 대충 할 거면 왜 이거 고사리를 하겠습니까? 고사리 끄는 것도 좋고 또 이 고사리가 다른 소비자에게 가가지고 맛있는 먹거리가 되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올해 신경, 고사리밭에 신경을 엄청 썼거든요. 그러니까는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오면 고사리가 이렇게 쑥쑥 솟아 있는 거예요. 아, 참 이런 것들을 체험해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